4tier 드레이븐. 다른 챔프들이 4, 5tier에 있으면 왜 그런지 이유라도 생각해보겠지만 드레이븐은 어려운 챔프라고 이미 인식이 박혀있기 때문에 드레이븐을 정말 오래 한 장인분들만 할 것 같고 어려워서 많이 안 쓰니 저절로 티어가 내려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드레이븐이 마냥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소개를 해야 되는데 어려운 걸 쉽게 하라고 가르치는 건 딱 질색이라 제가 드레이븐을 해보면서 여기선 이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싸워야 돼 라고 생각한 내용을 모아 모아
아, 얘도 드레이븐 하는데 내가 못하겠어?
라는 자신감을 주려 합니다. 초반에 말리면 밑도 끝도 없이 계속 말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인베나 인베방어에서 손해가 없어야 되는데 우리 둘이 뭘 할 수 있을까? 누굴 죽이러 간다고 하긴 하는 아무도 안 오네? 오히려 죽지만 않으면 좋은데 뭔가 방풀 같은 리신의 행동.
아, 저기 숨어있는데? 근데 가면 방풀 의심받을 것 같은데.
물론 방송은 안 해요. 다행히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꾸역꾸역 삼거리에서 이득을 보고야 말겠다는 의지가 강한 럭스와 함께 무려 1분 47초까지 기다립니다. 결국 레오나가 등장했고 아쉽게 레오나를 놓쳤다 싶을 때 럭스의 화려한 플레이! 하지만 저 때는 저게 뭔가 싶었습니다. 쟤 뭐하냐? 럭스 말고 얘요. 얘 왜 여기 있냐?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도끼 유지하면서 미드야 와줬구나!
제발요.
까비. 많은 사람들이 드레이븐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요소 중 하나가 교전 중 바닥에 떨어지는 도끼를 먹지 않고 평타를 때리면 딜 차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도끼를 받아먹을지 걸어가서 거리를 좁힐지 고민을 하는 그 짧은 시간과 선택에서 승패가 결정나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간단하게 풀어. Q 스킬 쿨 타임이 좀 오래 남았다 싶으면 무조건 바닥에 떨어지는 도끼를 줍고 따라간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리신이 bottom에서 30초가량이나 소모했지만 이제야 사정하던 블루를 뺏기고 백사한테 죽어주는 정글.
야, 그걸.
이런 정글이 너무 어이없어서 물려버렸고 도끼까지 놓치며 죽었습니다. 아니 정글 차. 드레이븐은 라인전에서 항상 손에 도끼를 돌리고 있어야 하는데 평타를 때리고 날아오는 도끼를 받아내고 단순히 미니언 피 보고 있다가 평타 한 대 톡 치는 다른 원딜보다 할 게 늘어나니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니죠. 그래도 일단 재미는 있어요. 꿀잼. 이런 노력을 미니언 먹는데 쏟아붓고 있으면 보상을 받게 됩니다. 다른 원딜챔보다 유독 데미지가 시원시원한 드레이븐과 유독 데미지가 시원시원한 서포터. 이게 맞아? 누구보다도 효율이 좋다고 생각하는 흠낫으로 라인전을 이어가고 도끼를 받아냄과 동시에 상대 스킬 피하는 게 어렵다면 차분하게 도끼 먼저 받고 W 스킬로 이속 증가를 받아 빠져나가면 됩니다. 하나도 안 어려워. 차분하게 도끼 먼저 받고 W 스킬로 이속 증가를 받아 빠져나가면 됩니다. 사실 드레이븐은 라인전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겁니다. 도끼 두 개가 돌아가고 있을 때 절대 딜교를 질 수 없어서 그냥 머리 쳐박고 들어가면 되는데 서포터가 럭스라도 머리 박을 수 있죠.
레오나 때문에 놓친 도끼와 확 줄어든 평타 데미지.
오, 예.
이어진 게임은 억까와
오.
억까와 억까로.
아니, 좀.
원래 위대한 발명품들도 이런 시행착오를 겪어가며 나온 거라 저도 이 정도는 하나의 시행착오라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다음 판 서포터도 럭스... 뭐지? 데자뷰인가?
패배.
결과는 같았지만 그래도 이번 판은 드레이븐의 상남자 스타일을 보여주... 전판이랑 다를 것 없이 라인전이 진행되다 드디어 쌓은 스택을 터트리며 킬을 챙긴 드레이븐. 철갑궁이 나오고 서포터가 죽어도 킬을 챙길 수만 있다면. 오, 살았네?
그걸 굳이 왜? 어?
라인전에서 킬을 물론 챙길 수 있는 만큼 챙기면 좋겠지만 매판마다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라인전이 끝났을 때 주구장창 미니언 먹으면서 스택 쌓는 것보다 쌓인 스택을 터트리는 게 더 중요합니다.
빨리! 오.
이번 팀 조합은 후반을 바라보는 조합이고 케이틀린의 이 뻘짓으로 게임은 뒤집히게 됩니다.
오씨.
항상 사이드만 돌던 세트를 잡고 이건 뭐야? 쉽사기침이 달려와도 에코를 당황시키게 만들 수 있고
까불지.
라인전이 아무리 망했어도 중간중간 쌓은 스택을 터트리며 돈을 챙긴 드레이븐은
Oh, yeah. Oh, yeah.
결국 던지게 되더라. 아무리 후반까지 잘 참아도 항상 결과는 같아서 이 방식은 절대 아니라고 판단을 했고, 물론 제가 던진 건 맞죠. 맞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그래서 어쩌라고. 누가 뭐라 해도 제 생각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드레이븐은 무조건 라인전을 터트려야 하고 무조건 머리 박고 싸워야 한다. 이번엔 다행히 럭스가 가고 파이크가 왔습니다. 하지만 드레이븐한테 별로 안 좋은 인베로 시작을 했고 이야, 이 정도면 로봇 청소기인데? 파이크와 시작한 라인전은 너무 훌륭했습니다. 1렙부터 시작한 싸움과 어떻게든 이득을 보고야 말겠다는 의지, 뒤에서 스킬 날리면서
와, 맞췄다. 개이득. 난 개 잘해.
이러고 있는 서폿보다 저도 상관없이 머리 박는 서폿이 드레이븐한테는 더 잘 맞기 때문이죠. 현란한 그랩에 정신이 나간 상대는 서로 키보드를 두들기고 있는지 멈춰 있었고 반항할 타이밍을 일절 안 주게 라인전을 더 타이트하게 끌고 갔습니다. 바텀을 터트리다 보니 철갑공으로 유지력을 가져오는 것보다 데미지를 더 확실하게 챙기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고 스킬 쿨도 짧고 마나도 자주 사용하는 드레이븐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올리게 되는데 바로 정수약탈자. 스킬 시전 후 때리는 다음 평타의 추가 데미지와 마나 회복. 드레이븐은 평타를 때리고 잠깐 주춤해야 되는 타이밍이 존재해 도끼를 받고 W를 쓰고 다시 멈췄다가 W를 쓰고 계속 W 스킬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 추가 데미지 효과도 받고 W로 쓴 마나를 다시 회복하게 해주는 정수약탈자 효과가 너무나도 찰떡이었습니다. 게다가 파이크처럼 킬내기 좋은 서폿과 호흡을 맞추면 앞에 보여드린 드레이븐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죠. 이 정도로 잘 큰 드레이븐이라면 꼭 해보는 상상 1대2. 물론 먼저 물리고 시작한다면 어려워요. 네, 이건 못해요. 뭐야, 혼자야? 내가 이겼네? 선 정수약탈자 드레이븐은 꽤나 성공적. 다음 판도 파이크? 오늘 왜 이래? 게다가 시작은 전판보다 더 좋게 시작하게 됩니다. 주도권을 한번 잡으면 절대 기회를 줘서는 안 될 것 같은 기분. 특히 저 지에라스. 그러려면 중요한 기선제압. 갱 정도는 가뿐하게 흘려주고 로밍도 가뿐하게 흘려주고 카운터라 한다면 사거리가 길고 도주기도 존재하는 케이틀린 같은 존재지만 판정이 좋은 이 스킬로 도주기를 끊을 수 있다면 마냥 어렵기만 한 상대는 아닙니다. 광휘의 검이 나온 이후에는 데미지 한방 한방에 시원해지고 피지컬 아주 살짝, 아주 살짝만 더해주면 어렵지 않고 센 바텀의 망나니가 탄생하게 됩니다. 단 3방에 죽는 서폿과 2방에 반피가 되는 원딜. 이런 낭만 그득한 챔프를 왜 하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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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안 할만하네. 저런 개같은 챔프가 더 좋지.
요.
원딜이 가장 두려워하는 에코 상대로 쫄지 않고 들어오는 리신 상대로 받아치고 확실하게 들어가는 서포터나 킬 내기 쉬운 서포터와 함께만 한다면 요즘 메타에 상체한테 굳이 매달리지 않아도 되는 bottom의 망나니가 돼보는 건 어떨까요? 우와, 존나 잘해. 암살자? 나 망나니야 이씨.
아!
오, 맛있다. 오, 예. 확실히 들어가는 서포트과 킬 내기가 쉬운 그랩류 서포트과 함께하는 가성비로 시작해 제일 비싼 아이템들로 치장하는 빌드업의 신, 단 3방 컷 드레이븐.
난 이만.